고객님의 시간은 소중합니다. 삼 분 미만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김포 사우동 사우역 초역세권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한마디로 작품입니다. 가장 중요한 사실, 복잡한 추가 대출 없이 실입주금 이천만 원대로 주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. GTX-D 호재까지 품은 이곳, 오래 기다려주지 않으니 서두르셔야 합니다. 놓치시면 분명 후회하실 겁니다. 현재 한정 특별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. 계약하시는 모든 고객님께 드리는 파격 혜택 놓치지 마세요. 두 가지 프리미엄 혜택 중 원하시는 하나를 선택하세요. 첫 번째, 이사비와 입주 청소를 지원해드립니다. 복잡하고 번거로운 입주 준비 저희가 완벽하게 책임집니다. 두 번째, 백화점 상품권 이백만 원을 선물로 드립니다. 새 출발에 필요한 물품을 백화점과 이마트에서 구입하세요. 신축 분양 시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습니다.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. 구경만 하셔도 고객님께 어떠한 비용도 요구하지 않습니다. 믿을 수 있는 사람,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함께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. 늦은 시간 상담도 가능합니다. 밤 열 시까지도 상담 가능하오니 지금 바로 편하게 연락주세요. 전화번호는 공일공 삼구일일 칠이칠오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김포 신축빌라는 김포 골드라인 사우역을 도보 오 분에서 십 분 이내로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 현장입니다. 김포공항까지 단 세 정거장이면 도착하여 오 호선, 구 호선 공항철도 환승이 매우 용이합니다. 또한 김포시청, 법원 등 주요 관공서와 대형마트, 재래시장, 종합운동장 등 풍부한 생활 인프라가 모두 도보권에 형성되어 있어 생활의 편리함을 극대화했습니다. 사우역세권 복합개발과 GTX-D 노선 확정 등 미래 가치를 견인할 대형 개발 호재까지 품고 있어 실거주는 물론 투자 가치로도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현관을 들어서면 모던한 그레이톤 타일과 세련된 블랙 프레임의 삼연동 중문이 단정하게 맞이합니다. 넉넉한 신발장 아래에는 데일리 슈즈를 보관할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. 안으로 들어서면 카페에 온 듯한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의 거실이 펼쳐집니다. 최고급 인테리어 자재로 마감된 아트 월은 공간의 품격을 더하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남동향의 대형 창으로는 풍부한 채광이 쏟아져 들어와 집 전체를 밝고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. 주방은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디귿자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. 효율적인 동선은 물론 아일랜드 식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메인 욕실은 대형 수납장이 설치되어 욕실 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으며 유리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을 분리했습니다. 퀸사이즈 침대를 놓고도 넉넉한 안방에는 부부만을 위한 전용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작은 방들 역시 결코 작지 않은 크기로 설계되어 자녀들의 방이나 서재로 만족스럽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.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. 계약하지 않으셔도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. 주말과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합니다. 지금 연락주세요. 공일공 삼구일일 칠이칠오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께 더 많은 정보를 드리는 힘이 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